그 좀 기운 빠지는 순간들 있잖아요. 음, 저는 요즘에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 이 모든 게 다 일종의 꿈이고 누군가의 꿈이고 누군가의 어떤 가상현실이고 나는 거기에 꿈을 꾸는 사람이다. 몽유병자처럼. 그래서 저는 우리 모두가 몽유병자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어떠한 사회 문제나 혹은 저 자신에 대한 고치고 싶은 부분들을 엄청 집요하게 고치, 어, 쫓고 또 성찰하고 했는데요. 요즘에 저는 조금씩 가벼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게 너무 진짜 같고 너무 진짜처럼 힘들고 우울할 때 이게 누군가의 꿈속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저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확신하거든요. 이 가설을. 네. 그 죽음의 끝이 아니고 죽으면 꿈에서 깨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는 지금 우리 모두 꿈속에 있고 우리는 언젠가 꿈을 깨겠지만 꿈속이니까 마음대로, 어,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어, 마음만 먹으면 하늘을 날 수도 있고, 어, 돈을 많이 벌 수도 있고 눈 감추지 말고 <laughs> 음, 누군가와 사귈 수도 있고 하고 싶은 것들을 꿈처럼 마음껏 즐겁고 가볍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는 삐뽀삐뽀 부르고 싶어요. 저 혼자서 하는, 혼자서 하는 삐뽀삐뽀 너무 오랜만이고 이거 좀 같이 해주실래요? 네. 할 수 있죠? 네. One, two, three, four. 그렇지. 나는 내가 언제 죽을지도 몰라요. 길을 걷다 포크레인에 내가 끌려 죽어도 이 밤 저 밤 헤매다 내가 사라지면 그제서야 찾으러 전화하지는 말아요. 우, 우, 어쩌다 이 지경이 돼버렸나. 사람들은 이젠 내 얘기에 귀를 막고 시끄러운 뉴스만 진짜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젠 다 놓을 준비를 해. 어젯밤 꾸었던 꿈까지 작은 도시의 공기처럼 너도 오염될 게 뻔할걸. 후후 후후후후 뚜루루 후후후후후 뚜루루 빠빠빠빠 음, 뚜루뚜 후후후후후후후 내가 언제쯤 죽을지는 몰라도 누군가의 희생과 바꾸지 않았음에 나는 내가 언제쯤 죽을지는 몰라도 누군가의 희생과 바꾸지 않았음에 나는 내가 언제쯤 죽을지는 몰라도 누군가의 꿈속과 다르지 않았음에 나는 내가 언제쯤 죽을지는 몰라도 누군가의 명예와. 감사합니다.